낯설지 않은 이 행거, 우리 집인가? 세탁소에서 금방이라도 빼온 듯한 옷걸이들. 출처가 어딘지 모를 옷걸이 사용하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옷장 정리에 좋은 옷걸이를 소개하고 옷 정리하는 팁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옷걸이만 제대로 사용하면 정리뿐만 아니라 옷관리가 되어서 옷이 망가지지 않아요. 기본 티셔츠 집에 하나쯤 있으시죠? 항상 목 부분이 늘어나서 속상하죠? 문제는 옷 보관에도 있어요. 세탁소 옷걸이는 얇은 옷일수록 어깨가 늘어지고 꺼낼 때 목 부분이 쉽게 늘어나요. 이건 과감하게 버리도록 해요. 논슬립 코팅 옷걸이는 논슬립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무리 얇은 옷이어도 미끄러지지 않고 늘어짐 방지로 얇은 티셔츠 보관에 정말 좋아요. 옷걸이가 슬림하기 때문에 옷장 부피가 확 줄어들 거예요. 둥근 라운드여서 어깨뿔도 안심! 요리조리 흔들어도 흘러내리지 않아요. 혹시 소개된 옷걸이가 없다면 접어서 보관해볼까요? 티셔츠 개는 법 첫 번째, 티셔츠를 넓게 펴고 옆으로 반 접어주세요. 팔 부분을 안쪽으로 한 뒤 적당한 크기로 접어주세요. 티셔츠 개는 법 두 번째, 티셔츠를 뒤로 돌린 다음 팔과 옆부분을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하고 아래에서 위로 접어주세요. 티셔츠를 잘 접었으면 리빙박스에 넣어줄게요. 먼지 방지도 되고 공간 활용에도 good good. 끝을 모르는 늘어짐. 바지를 이렇게 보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바지에도 맞는 옷걸이를 찾아줄게요. 역시 망설임 없이 버려주세요.
바지걸이만 있으면 정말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네, 끝입니다. 진짜 일 초 컷. 진짜로. 흔들어도 안 흘러내리는 거 보이시죠? 바지걸이만 있으면 바지 보관은 식은 죽 먹기죠. 줄 맞춰 걸어두면 매장이 따로 없습니다. 바지별로 접어서 보관하는 꿀팁도 있는데 한번 알아볼까요? 바지 접는 법. 바지를 넓게 펴고 반을 옆으로 접은 다음 적당히 두세 번 접어주세요. 꼬리 부분을 꼭 빼주어야 바지가 구겨지지 않아요. 청바지도 똑같이 접어서 보관해주세요. 깔끔하게 보관하세요. 바지 주름선이 있는 슬랙스나 정장 바지는 접는 방법이 달라요. 그냥 반으로 접으면 주름선이 망가진답니다. 주름선이 그대로 있도록 옆으로 접고 바지 밑단이 위로 가도록 거꾸로 보관해주세요. 거꾸로 보관해야 생활구김이 어느 정도 펴지고 칼주름도 유지가 된답니다. 값비싼 정장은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구매할 때 그대로 플라스틱 옷걸이 사용하고 계시나요? 이런 플라스틱 옷걸이는 고정력이 약해서 금방 부서지죠. 튼튼한 철제 옷걸이를 사용하면 정장 한 벌도 거뜬해요. 상하의를 한 번에 보관할 수 있어 옷장도 가벼워지겠죠? 논슬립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 미끄러지지 않아요. 무엇보다 상하의를 함께 보관하니까 짝꿍을 잃어버리지 않고 보관할 수 있어요. 바지가 두 개라면 이 단 정장 옷걸이를 활용해보세요. 남는 바지걸이에는 넥타이를 걸어 내일 입을 옷핏수록 완성! 상의만 걸고 싶다면 논슬립 코팅 정장 옷걸이. 어깨 라인이 적당히 두꺼워 어깨가 생명인 자켓도 안정적으로 어깨 라인이 딱 맞게 떨어져요. 두꺼운 일반적인 정장 옷걸이와 비교해볼게요. 확연한 두께 차이 보이시죠? 두께 차이로 옷장이 넓거나 좁아질 수 있어요. 셔츠를 입혀 비교해보니 더욱 차이가 느껴지죠? 어깨가 무조건 넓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옷장 차지 덜하고 옷맵시도 지켜주니 일석이조!
다 마른 셔츠 어떻게 보관할까요? 셔츠 옷걸이에 걸어 사용해보세요. 어깨 라인이 톡 떨어져 어깨뿔이 생기지 않아요. 셔츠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단추를 잠가 보관해요. 그냥 보관하게 되면 칼라의 균형이 무너지고 전체적인 셔츠 쉐입과 각이 망가진답니다. 다양한 정장, 셔츠 옷걸이로 오피스룩 정리 끝! 옷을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는 옷커버를 소개할게요. 자주 안 입는 정장이나 계절 옷을 보관할 때 좋아요. 옷걸이 그대로 커버만 씌우면 되니까 편하답니다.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서 습기 걱정 no no! 무엇보다 먼지 쌓일 걱정이 없다는 점이 제일 좋더라고요. 철진한 코트도 쓱 씌워 보관해주세요. 장기간 보관해도 습기, 곰팡이, 먼지가 생기지 않아요. 깔끔한 베이지 색상에 심플한 일러스트가 포인트. 투명창이 있어서 겉으로 옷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아끼는 옷을 언제나 새 옷처럼. 니트가 세탁소 옷걸이와 가장 천적이 아닐까요? 자칫 어깨뿔이 생겨버리죠? 이런 옷걸이 절대 안 돼요. 둥근 라인의 쉐입이 니트 옷걸이로 딱 좋아요. 끝이 톡 떨어져서 어깨뿔 두 번, 세 번 방지. 더 오래 입도록 니트나 가디건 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니트 거는 법. 니트를 반으로 접어서 옷걸이를 겨드랑이에 놓아주세요. 몸통 부분과 팔 부분을 옷걸이에 걸듯이 접어주면 완성! 논슬립 처리가 되어 있어서 무거운 니트도 가능해요.
깔끔하죠? 니트 옷걸이가 없는 분들을 위해 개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니트 개는 법 첫 번째, 니트를 반으로 접어서 팔 부분을 안쪽으로 해주세요. 아래에서 위로 적당한 크기를 접으면 완성! 니트 개는 법 두 번째, 니트를 뒤로 돌려 팔과 옆부분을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한 다음 아래에서 위로 접으면 끝! 어떤 방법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보관은 뚜껑이 있는 바구니를 사용하세요. 먼지 쌓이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촘촘한 라탄 짜임으로 통기성이 좋아요. 인테리어와 실용성 둘 다 잡은 원목 옷걸이들입니다. 나뭇결이 그대로 보여 더욱 감성적이랍니다. 못생긴 옷걸이가 싫으신 분들에게 추천! 벤트우드 옷걸이는 쉽게 변형 없이 가볍고 우아한 곡선이 특징이에요. 옷걸이 하나만 바꿔줬을 뿐인데 느낌이 다르죠? 어깨 라인에 원피스와 나시를 위한 논슬립 캡이 있어요. 실용성과 감성을 모두 잡은 치마바지 걸이에요. 집게 부분에 논슬립 처리가 되어 있어 당겨도 빠지지 않아요. 내 옷 길이에 맞게 길이 조절도 가능해요. 고급스러운 무드의 원목 옷걸이. 내추럴한 스타일로 인테리어를 연출해보세요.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멀티 옷걸이로 내일 입을 옷을 걸어볼까요?
억지로 목을 늘리지 않아도 쏙 들어가는 멀티 옷걸이. 하나의 옷걸이로 스마트하게 쓸 수 있어요. 삼백육십 도 회전걸이로 어느 방향이나 수납 가능. 여러 방법으로 간단하게 거는 오픈형이에요. 옷을 정리하고 나니까 옷걸이가 남아버렸어요. 여기저기 걸어두면 찾기 힘드니까 고민하지 말고 리빙박스에 보관하세요. 아직도 아무렇게나 던지시나요? 이제 던지지 말고 깔끔하게 걸어주세요. 내 소중한 옷을 오래도록 입는 법.